까밍이 진짜 너무 잘생겼다. 응? 잘생겼다. 까밍이 너무 잘생겼어. 응? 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. 잘생겼어. 아야! 잘생겼어. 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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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뽀뽀. 아이고, 뽀뽀도 잘해주네. 아이고, 잘했죠. 아이고, 잘했죠. 이쪽 다리가 아파? 이쪽 다리 아파? 음, 이쪽 다리 이제 다 낫어. 응? 다리 자꾸 아파하지 말고. 다리 아픈 거 다 낫어. 아픈 거 낫는데도 자꾸 아픈 기억이 있어가지고 자꾸 다리 그렇게 하지 마. 알았어? 그 이쪽 다리도 빨리 그래 탄탄해져가지고, 응? 응. 같이 이제 잘 자라지. 이쪽 다리만 잘 안 자라면 안 되잖아. 똑같이 디뎌라. 알았지? 알았지? 알았어? 알아들었어? 너도 이제 맑게 알아듣는 거지? 응? 알아들었으면 꼬리, 꼬리 쳐봐. 꼬리 쳐봐. 꼬리 못 쳐? 응? 꼬리 쳐. 꼬리 쳐. 응, 알아들었지? 알아들었어? 오, 알아들었구나. 응, 알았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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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